피곤 피곤. 아, 맞다. 내 힐링템. 난 젤리 먹을 자격이 있다고. 열심히 일했으니까 당 충전해야지. 젤리 덕후들은 공감하시죠? 양 적은 거 싫잖아요. 뱀이 일단 약 스물다섯 마리에 중량 보세요. 가득 채웠어요. 곰 백 마리. 와우, 이거 스트레스 받을 때 하나씩 집어 먹으면 너무 맛있고요. 출퇴근길 당 충전하기 너무 좋아요. 귀욤뽀짝곰.
징글징글뱀.
윤기가 반잘반잘 도네요. 양도 많고요. 일하다가도 먹고 집 오자마자 먹는 프레클. 와우, 이 뱀젤리 너무 내 스타일이다. 음, 음. 입에 넣으면 녹고요. 오프라인 구입은 씨유에서 구매 가능하세요. 아이들도 잘 먹겠네요. 귀욤뽀짝곰, 징글징글뱀 너무 귀엽죠?